네, 일본의 재판원 제도에 관한 책이 나왔습니다. 서울대학교 일본 연구총소에서 나왔는데요. 일본의 재판원 제도는 참심제와 배심제 두 개를 혼합한 특이한 형태이고, 이 책에서 처음 1장에 우리나라 국민참여재판과 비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저희는 현재 헌법에 재판은 재판관에 의해서만 하게끔 돼 있죠. 그것이 일본의 메이지 헌법의 조항이고, 일본은 1945년 미군정 시기를 거치면서 배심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또 배심제 도입을 과거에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것이 뭐 실제적인 미국의 배심제는 아니었었고요. 일단 기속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도 2000년 이후에 2004년에 입법화돼서 2009년부터 재판원 제도가 실시되고 있는데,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너무나도 상황이 유사한 게 많습니다. 일단 재판원 제도를 설명하기 전에 배심제하고 참심제가 서양에서 어떻게 정착이 됐고 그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고서 우리나라의 국민참여재판과 일본의 재판원 제도를 비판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 배심제는요, 12명의 배심원이 미국 같은 경우는 전원 합의, 유죄든 무죄든 전원 합의로 될 때까지 토론해서 결정하는 방식이고요. 영국은 그걸 좀 풀었어요. 12명 중에서 10명이 합의하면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 그리고 무죄 판결이 나면 그 검찰의 항소가 금지되고요. 바로 거기서 1심에서 끝납니다. 그것이 이제 중요한 배심제의 중요한 내용이고요. 또 하나는 배심제는 배심제로 하는 주된 이유는, 그러니까는 피의자가 자백이나 증거를 인정하면 재판관 제도의 심판을 받는 걸로 가고, 나는 다툼이 있다, 나는 거기 동의하지 않는다, 그럴 경우에 배심제로 가는데, 미국 같은 경우 통계상 5% 정도가 배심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배심제를 어떻게 기준, 그러니까는 다툼이 있다. 그럼 배심제로 간다와 무죄나 유죄 판결이 전원 합의나 12명 중에 10명이고, 그리고 무죄로 결론이 날 경우에는 단심으로 끝나고 검찰의 항소가 금지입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한데 배심제의 핵심은 그거고, 참심제는 독일과 뭐 스웨덴, 그 다음에 프랑스가 이제 참심제 형식인데, 독일은 참심원이 재판관보다 적습니다. 프랑스는 참심원이 숫자가 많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권한으로서 3분의 2 이상의 결론이 나와야 유죄로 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유죄 조건을 절대 다수 3분의 2 기준으로 다 해서 그거에 못 미치면 무죄입니다. 그리고 무죄일 경우에도 그 기준이 엄격해서 일정 정도 요건에 맞으면 검사의 항소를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는 한국이나 일본이 그 지점이 내용이 부족한 거예요. 그 한국이나 일본은 결론이 어떻게 나든 계속 항소할 수 있고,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는 일반 재판보다 국민참여 재판의 항소 비율이 더 높아요. 이것이 저는 개선돼야 되는데, 그러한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서양은 유죄로 하려면 기준이 높다라는 거. 그러나 재판원제도나 한국은 절반 정도 기준으로다가 정합니다. 물론 국민참여재판도 처음에는 판결을 다 합의할 수 있도록, 전원이 합의할 수 있도록 유도하지만 재판관의 설명을 듣고 나서는 과반수로다가 유죄나 무죄를 가릅니다. 그리고 또 무죄에 대해서 무죄로 가는 길을 더 엄격하게 해요. 일본 같은 경우는 배심원이 참심원이 전부 다 무죄를 결정했어도 재판관 중에 한 명이라도 거길 동의를 해줘야 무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서양은 유죄로 하는 것을 까다롭게 하고, 한국이나 일본은 무죄로 하는 것을 까다롭게 하면서 검찰의 항소 금지가 없다는 거. 이것이 내용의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키포인트를 이해하시고 이 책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본의 재판원 제도는 2009년도부터, 그 전에는 우리 똑같아요. 일본도 결국은 2009년도 이전에는 그냥 검사의 논고, 변론의 변론, 검사의 구형, 증거조사 등등 우리나라 같이 수사조서, 물적 증거 이 정도 선에서 재판받는 구조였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일본의 재판원 제도는 자백사건은 한 5일 정도 재판하고 부인사건은 10일 정도 심리기간 이용한다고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중요 사건만 재판원 제도를 하기 때문에 자백이든 부인이든 중요 사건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원 제도를 하면서 그래도 증거 조사나 투명, 녹음 녹화라든가 그 수사 때 그 공판 중심, 부두변론, 증명력 다툼 등이 점차 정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다가 러시아도 배심 재판을 복원했고요. 스페인도 배심 재판을 도입했습니다. 싱가포르는 배심제를 폐지했네요. 영국, 미국 12명의 배심원 제도, 참심제도, 독일에서는 참심원 한두 명에 전문법관 두세 명. 여기는 그 대신에 전문법관이 유죄를 하더라도 참심원이 동의를 해줘야 유죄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서양은 유죄를 까다롭게 하고 동양은 무죄를 까다롭게 합니다.
아니, 네가 일찍 끝났으면 오늘 밤 되는데 콩 좀 치고 왔어야지.
네. 제가 말씀드린 설명이 대부분 좀 더 이제 자세하게 그 내용되는 건데요.
알았어.
그 일본은 1928년도부터 43년까지 미국식의 배심제도를 도입해서 시행했는데 이것이 기속력이 없었어요. 메이지 헌법에는 이랬습니다. 법률로 정해진 재판관이 재판을 받을 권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헌법이 메이지 헌법이에요. 메이지 헌법. 저는 일본국 헌법에서는 재판소에서 재판을 받을 권리로 바뀌었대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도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아우,
어,
어, 앞으로 얘기 한 거야, 나한테.
시민 참여재판의 결과의 존중. 이것이 결국은
얘기 안 할 테니까 그냥 얘기했던 거.
검사의 항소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그리고 영어 원문의 court하고 tribunal, tribunal 이것은 똑같은 법정인데 재판소인데요. Tribunal에는 일반 시민의 주요 구성권이 되는 것으로서 단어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일본도 1945년도에 사법제도 개혁위원회가 됐고 62년도에 법조 일원화. 그러니까 일본은 법조 일원화 내용이 62년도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1999년도에 이제 사법제도 개혁에서 이제 재판원 제도를 연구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본도 오랜 기간 동안에 특별한 개혁이 없던 거예요. 뭐 일본도 그래서 사법 후진국인 것 같습니다. 피고인의 부인 사건은 자백 사건과 구별이 또 뚜렷하고, 하여간 그 배심제는 부인 사건만 배심제로 하죠. 그래도 한 5%인데 일본 같은 경우 지금 중요 사건만 하는데 한 1.7%가 하는데 그거에 들어가는 비용 등등 여러 가지 논란이 많습니다만, 그래도 이 재판원 제도를 통해서 많은 그 법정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전체 조사하는 거에 대한 녹화, 녹음이 이제 2019년도부터 의무화됐다고 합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거가 계속적인 내용이 반복이에요. 반복적인 거고, 우리나라가 무죄 판결에 대해서 검사의 항소율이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건 정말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거의 뭐 90%에 가깝습니다. 근데 대법원에서 이제 국민참여재판으로 다 이루어진 그 결론에 대해서 존중하는 방향으로다가 항소에서 유죄로 바뀌더라도 다시 대법원에서 1심에 이루어진 것을 존중하는 방향으로다가 많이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많이. 그래서 이제 그걸 덜 벌려가지고
이거죠. 그러니까는 그 검찰의 항소에 대한 논의가 미국 연방대법원의 캐프너 판결의 소수 의견으로 나온 계속적 위협론, 이것이 검찰의 항소하는 그러한 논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이 일본에서는 학생들한테 이러한 재판의 과정을 교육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저희가 같이 배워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헌법이라든가 법률 이런 것이 학생들이 쉽고 이해하기 쉽고 재판의 과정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끔 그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봐요. 이것도 좀만 관심을 가지면 쉽고 재밌게 제가 할 수 있다고 보고, 저도 이런 것을 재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판원제도 시작해서 일본에서는 2020년까지 전국에서 후보자 명단에 기재된 사람이 313만 406명, 그 중에서 7만 3,022명이 재판원에 선임됐었고 2만 4,800명이 보충재판원에 선임됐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이제는 법을 실제적으로다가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배심제를 도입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경험 쌓는 사람이 계속해서 누적돼서 나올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에 재판원제도에 대한 경험자 인식이 나와요. 학문 여러 가지 조사 항목이 있는데, 긍정적인 답변이 참여 의욕 이런 것에 대해서 재판의 결과가 국민의 감각이 반영되든가 73% 긍정적인 답변, 사건의 진상이 기존보다 해명이 확실해졌는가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변, 재판원 제도에 대해서 이해했다가 한 52%.
갈아입고 올게. 이따 전화할게.
그러나 공정성에 대해서 재판 느끼는 인식은 다소 낮은 비율로 공정한 거는 평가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재판원 그 다음에 앙케이트 여러 가지 조사인데, 그래도 일본 최고재판소에서는 재판원 재판에 대한 피고인이 합리적 의심이 실현으로 억울하게 유죄 판결 받는 것을 방지하고 일반 시민 감각이 양형에 영향을 주는 등 성과를 내고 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한 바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재판원 제도에 의해서 하는 결과가 중한 범죄에서는 굉장히 더 강한 처벌을 요구하고 약간 경한 범죄에서는 재활 갱생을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이 이렇게 권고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은 재판관 재판과 재판원 재판의 차이점이죠. 이 책을 통해서 일본의 재판원 제도를 이해했고 일본의 그 재판의 역사라든가 이런 것을 다시 한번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네, 일본의 재판원 제도. 그리고 여기에 한국의 국민참여재판도 많은 내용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추천합니다.